Throughput News라는 제목으로 몇 건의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플러스의 팀장급 직원 고객사 수수료 횡령 뒤 잠적 이라는 뉴스를 대한경제 2022년 3월 24일 박홍순 기자가 보도를 했습니다. 내용을 보면은 3월 24일 업계에 따르면 LG U+에서 인터넷 영업을 담당하는 팀장급 직원이 고객사 수수료 수십억 원을 빼돌린 뒤 잠적했다. 해당 직원은 현재 연락이 두절된 상태다. 그러나 그 기업의 공시 내용에서는 횡령이라든가 이런 것이 공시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LG U+나 통신사들이 사용하고 있는 계약자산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그거에 대한 내용 주석을 가져와 봤습니다. 이 계약 체결 증분 원가 및 계약자산이라는 항목의 내용들인데, 이 계약 체결 증분 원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고객 모집 실적에 따라 수수료가 지급이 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 판매 수수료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그래서 그것을 자산으로 인식하고 예상 계약 기간에 걸쳐 상각됩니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인터넷 IPTV 홈 서비스 제공을 위해서 셋톱박스 설치를 하는 것도 수수료가 지급되고 있는데, 이 수수료도 발생 시점에 계약 이행 원가로 인식 후 이것도 예상 계약 기간에 걸쳐 상각됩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계약 체결 증분 원가와 계약 이행 원가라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이라면은 재무상태표에 공식적인 계정 과목으로 표시되어야 정상 아니겠느냐 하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그래서 관리해야 할 것을 관리하지 않은 것 아니냐라는 화두를 던져보게 됩니다. 그래서 통신사 3사를 분석한 내용인데요. 계약자산은 업종에 따라 그 성격이 다르다. 제가 계약자산을 접근했던 방식은 전통적인 수주산업인 이 조선업과 그 다음에 건설업종에서 이해한 계약자산인데, 통신사의 계약자산은 성격이 상이합니다. 그러니까 이 계정명은 똑같다 하더라도 그 내용이 좀 다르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KT는 그 계약자산을 매출 채권 및 기타 채권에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LG U+는 기타의 유동자산이라는 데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SKT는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계약자산이라는 것과 그 다음에 선급비용이라는 것으로 계정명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신 3사가 각자 따로 놀고 있는 계정이다, 이렇게 보고요. 제 생각에는 치열한 경쟁이 고객 계약의 실적을 숨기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주석 내용을 추적한 결과 계약자산이라고 되어 있는 것들이 조각조각 흩어져 있는데요. 이것을 제가 모아가지고 이 계약자산이라고 한번 데이터를 모아봤습니다. 이것은 주석에 있는 내용의 수치들을 가져온 거기 때문에 근거가 있는 수치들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KT가 2조 6천억 원의 계약자산을 가지고 있고, LG U+는 2조 8천억 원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그 SKT가 1조 9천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LG U+가 가장 많은 계약자산을 가지고 있다. 이런 거죠, 수치적으로. 그래서 LG U+ 재무상태표 기타의 유동자산보다 문제가 되는 것은 주석 내용의 계약자산이 8,500억이 더 많습니다. 다른 KT나 SKT는 거의 동일하고요. 매출채권은 그 계약자산 외에 다른 매출채권도 있으니까 당연히 이 금액이 커야 되는데, LG U+만 이 계약자산액보다 장부에 표시된, 재무상태표에 표시된 금액보다 계약자산 실제 금액은 차이가 큽니다. 8,500억이란 것이.
이것이 바로 영업팀장급이 수수료를 횡령하게 된 결정적 증거일 수 있다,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그런데 이걸 과연 혼자 했을까? 우리가 의구심을 발동을 한다면 LG U+가 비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한 거 아닐까? 라는 우리가 상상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상태에서 LG U+의 횡령 사건이 있었다는 것을 나름대로 뭔가 그 부족한 데이터들, 밸런스가 안 맞는 데이터들을 그 증거로 제시할 수 있겠습니다. 조선비즈 3월 28일자 장우정 기자의 뉴스보도인데요. 플랫폼이 갑질하냐? 자율규제하자는 쪽으로 네카에 힘 실어주는 윤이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냈습니다. 윤정부 플랫폼 자율규제 도입 방안 토론회 개최했다는 내용이고요. 온플법이 뭐의 약자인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상 폐기 수순이고 대신 자율규제 쪽으로 선회하고 있다. 이 자율이라는 말이 들어오면은 뭐 일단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입니다. 그러니까 협의체를 만들어서 일괄 규제 대신 타깃 규제 목소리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윤석열 정부 플랫폼 분야의 자율규제 정책은 하고 정리된 것이 상생형 지역 유통발전기금 도입, 이해관계자가 참여하는 플랫폼 자율규제 기구 설립, 플랫폼 내부 자율분쟁조정위원회 설치 유도, 이런 식으로 자율규제가 되도록 그 정책을 풀어나갈 모양입니다. 네이버나 카카오가 조금 숨통이 터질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이 방송을 시작하게 된 것도 사실은 유튜브의 자극 때문이긴 합니다만 네이버 TV라는 게 거의 비슷한 기능으로 돌아가고 있음을 알았고, 네이버 TV를 신청해서 지금 또 병행해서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만은, 제가 느끼는 것은 유튜브보다 속도가 빠르게 업로드 될 수 있고 인코딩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 시간도 빠릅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올릴 때쯤이면은 좀 유튜브가 시간이 오래 걸리고 뭘 검토한다고 이렇게 되는데, 한참 후에 HD 버전 처리 중 이라는 게 오래 걸리고, 그리고 이제 한참 기다리다 보면은 검사가 완료되었으니까 발견된 문제가 없으니까 이제 등록을 해도 된다라고 뭔가 사전 심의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네이버 TV 쪽이 조금 활성화하는데 저 개인적으로도 뭐 기여는 아니고요. 저도 좀 활용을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눈에 띄는 기사가 우리가 지금 문정부 때 한일 관계가 아주 악화됐는데 일대사가 방문을 했군요. 그래서 한일 올바른 역사인식으로 협력관계 구축 필요라는 BBS 뉴스를 가져와 봤습니다. 한 25분 동안 아이보시 고이치 주한 일본 대사를 접견했다고 대변인이 발표를 한 겁니다. 윤석열 당선인한테 제일 먼저 찾아온 것은 아무래도 중국의 그 주한 중국 대사인가요? 그 무슨 무슨 밍인가 하는 한국통이라는 그런 대사가 먼저 찾아왔던 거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만, 일본 대사가 찾아왔다는 것은 고무적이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뭔가 한일 관계가 진전됐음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 대한 사태에 대해서 제가 그 학습하고 있는 그룹이 있는데요. 이 PRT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를 뭐 지금 설명할 생각은 없고요. 3월 19일 날 스터디한 내용인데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는 무엇을 하기 위하여 장애가 한두 가지가 아니겠죠. 장애 N을 극복하는 중간 목적 N을 성취해야 한다. 요렇게 이제 그 논리적으로 풀어서 나가서 그 목적을 해결하는 방법인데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유도라고 개인적으로 미국이 그렇게 했다. 그렇게 이제 느낌을 받고 있는 거죠. 그런데 뭐 그 국제 그 연구 박사가 소개한 내용에 이런 게 있습니다. Must defend them at any cost. 그거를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그들을 지켜야 합니다. 그래서 제 느낌은 현재 우크라이나 사태를 보면서 그러나 우크라이나는 미국 입장에서 머스트가 아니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국내 상황에, 한국 상황에 좀 비유를 해본다면은 미국이 한국을 방위하기 위하여 장애인 중국과 북한 핵미사일 위협을 극복하는 중간 목적인 일본과 대만을 방어해야 한다 라고 풀이를 해봤습니다. 이게 말로 이렇게 해보면은 이게 뭔가 이게 뭐 순리적으로 이게 뭐 쉽게 그 가슴에 와닿고 느낄 수 있는 건가 하면은 제가 말을 하면서도 조금 뭐가 좀 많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보고 하는 건데, 미국이 볼 때 남한이 한국이라고 합시다. 남한이 우크라이나처럼 머스트가 아니라면 우리는 어떤 상황이 발생할 수 있을까? 그게 걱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윤석열 당선인이 개인적인 어떤 그 과오라든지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미국이 제일 먼저 축하 전화가 왔고, 그 다음에 한미동맹이 강화되고, 또 한일 관계가 정상적인 관계로 회복이 되고, 또 한미일 동맹이 강화될 때 미국 입장에서 한국은 분명히 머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은 어떤 대가를 미국이 치르더라도 한국을 지켜야 한다는 것으로 우리는 그렇게 미국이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렇게 만들어 가야 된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 장애가 이제 중국과 북한 핵미사일 위협 장애다 이렇게 했는데, 이 장애가 N이니까 한두 가지가 아니겠죠. 친북 정권도 장애였을 수 있고, 평화를 얘기했던 것도 장애에 있을 수도 있고, 개인적으로는 북한이 미사일을 뭔 돈으로 그렇게 쏴대는지, 경제가 그렇게 안 좋다는데 어디서 돈을 벌어가지고 그렇게 미사일 개발을 하는지, 여러 가지 그 장애들을 우리는 제거해 나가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이런저런 생각하다가 이제 그 삶의 영원한 심리적 딜레마다라는 제목으로 그 저희가 그 thinking process에서 의하는 갈등 해소 구조도라는 거로 한번 제 인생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마 제 인생이 아니고 뭐 다 같이 그 공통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인데요. 뭐 그린 것은 영어로 표현했습니다만 잠깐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하여는 반드시 최고가 되어야 된다. 그리고 반드시 최고가 되기 위하여는 반드시 최선을 다해야 한다.
왜냐하면 현대는 승자 독식 경쟁 세상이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실패자는 상류사회로 올라갈 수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두 개를 생각했다가 유명 유튜버가 있어요. 누구라고 얘기 안 해도 굳이 소개는 안 하겠습니다만은, 그 사람의 방송에서 마음에 와닿는 그런 내용들이 있어가지고 한국의 현실을 얘기했던 건데요. 끊임없이 어떤 목표를 향해 쉼 없이 달려가는데 도달하기는 어렵다. 이게 인생이다. 이런 얘기 같고요. 그 원인이 경제적 계층 상승을 할 수 있다. 이게 yes라고 25%가 답변한 것은 중상층 이상의 답변이라고 그러고, 이 하층에 계신 분들한테 설문조사 한 거로는 15%밖에는 개천에서 용날 수 있다라는 생각을 생각한다는 거죠. 15% 정도만. 자원은 소수이긴 하지만은 신분 상승이나 신분 계급 제도가 폐지된 현대의 자유사회에서 뭔가 사회적 지위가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은 결국 경제적 상층을 얘기하는 건데요. 조금이라도 없다는 것보다는 있는 게 좀 나은 것 같습니다만은, 날이 갈수록 이 경제적 신분 계층은 오를 수 없는 사다리 같이 이렇게 느껴지는 게 현실입니다. 한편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하여는 반드시 승승해야 한다. 윈윈해야 한다. 그리고 승승하기 위하여는 반드시 충분히 해야 한다. Good enough라고 표현을 해봤습니다. 왜냐하면은 인간은 협력 없이는 살기 어렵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현대적 노마드로 살더라도 중요한 연결 거점들은 필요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사적으로는 사람들이 노후에 대해서 젊었을 때 일을 하고 돈 벌었을 때를 제외하고 노후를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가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거의 60%가 국민연금에 의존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 자신도 물론 연금을 받는 그런 나이대입니다만은 공무원연금이나 교원연금하고는 수준이 다르죠. 국민연금이란 게. 자관 그 고령화 시대에서 살고 버틸 수 있는 게 국민연금밖에 없다? <clears throat> 그게 선진국도 모르겠지만요. 현대 사회에 어쩔 수 없이 국민연금 6할, 국민의 그 고령층 6할이 국민연금에 의존하는 사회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현재 이런 어떤 심리적인 갈등 상황에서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위에 베스트를 다한다는 거에 대해서는 더 이상 기대할 수 없다. 왜냐하면은 솔직히 나이를 생각하는 거죠. 더 이상 뭐 해볼 도리가 없다. 이거는 포기가 되기 때문에 결국은 이 심리적 갈등에서 자족하는 그런 수준으로 나머지 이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떤 분이 식당에서 그냥 옆에서 그냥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clears throat> 강을 건너기 전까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여기서 강이란 것은 이제 요단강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죽기 전까지 뭘 어떻게 해서 살아야 될지 참 힘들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게 현재 한국 사회 고령층의 고민들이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한국이 노인 자살률도 가장 많다고 그러고요. 또 전반적인 자살률도 지금 뭐 세계 최고라는 수준인데 왜 이 사회가 이렇게 됐을까 <clears throat> 하는 거에 대해서 많은 허탈감 내지 어떤 경우에는 분노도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공부를 하다가 스캡틱이라는 것을 탐색을 하게 됐는데요. 이 스캡틱이라는 잡지를 발행하는 발행일에 미셸 슈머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자기 개인 뭐죠? 카톡이 아니고 트위터로 올린 내용인데, 더 내부적으로는 우크라이나가 동서로 갈라질 것이라고 예측한답니다. 러시아는 과거 백러시아계 사람들이 연해주 지역에서 독립할 수 또 있다. 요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거기에 우크라이나계 또한 많다고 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역사에서 그 백색 러시아계하고 적색 러시아계하고 내전에 의해서 결국 적색 러시아계가 소비에트 연방을 만드는데 성공을 해서 백색 러시아계가 패망을 최종적으로 동러시아, 지금 한국의, 아니 옛날 우리가 부르는 연해주 지역에서 항복을 함으로써 소련이 그때 이 소비에트 연방이 성립이 됐던 거죠. 그래서 이 슈머의 예측은 이렇습니다. 푸틴은 도네츠크와 루한스크를 합병하고, 요게 이제 그 도네츠크하고 이 루한스크 지역인 모양입니다. 여기에 이제 러시아인들이 많이 살고 있다. 그런 거로 소개가 돼 있고요. 승리를 선언하고 군대를 철수하고 나머지는 원하지 않는다고 말할 것입니다. 모두가 3차 세계대전을 피한 것에 대해 안도할 것이므로 나토, EU, UN 및 미국은 다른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면서 그가 그 영토를 갖게 하고 끝낼 것입니다. 이렇게 예측을 했습니다. 상당히 설득력이 있는 것 같은 예측입니다. 어떻게 돌아갈지 궁금합니다. 오늘 4월 1일 뉴스에 건설현장을 꾸리자 31개 노조 찾아와 500에서 1000만원 내놔라 라는 제목을 조선일보 이혜인 기자가 보도를 했습니다. 내용을 설명하면은 돈 뜯어가는 노조 행패는 여전하다. 옛날에도 그랬다 그런 모양인데요. 공사 안 막을 테니 노조기금 달라. 한 업체 월 185만원씩 몇 달 주기로 합의했다. 정부 대대적 단속 나선다지만 건설업계들 경찰이 구경만 한다고 푸념을 한다. 전남 지역의 한 중소건설업체 대표는 노조원들이 건설 현장 입구를 막고 불법 행위를 벌여도 경찰은 개입하지 못하고 쳐다만 보고 있는 것이 공권력의 현실이라며 정부가 제대로 나서지 않는 이상 우리나라의 기형적인 건설 노조 형태는 절대 바뀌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제 개인적인 경험은 <clears throat> 제가 사는데 이제 오피스텔이 좀 유행입니다. 오피스텔이 우후죽순으로 지금 생기고 있고, 오늘도 지금 그 앞을 지나고 있는데, 거기에 그 한국노총 그 차가 와서 그 시위를 하는 걸 봤는데, 그 오래된 얘기입니다. 한 1년 이상 넘은 얘기인데, 그 중국말로 뭘 써놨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저기 그 깃발을 꽂아놓고 하는데, 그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내가 물어봤어요. 물어봤더니 이게 건설 업체에서 저기 한국 크레인 기사를 안 쓰고 중국 기술자를 들여다가 크레인 기사를 쓴다. 그래서 제가 답변했죠. 싸니까 쓰겠죠. 그래서 그게 불만이다 해서 이제 시위를 한다? 그럼 물러갈 테니 돈 내놔라? 그렇게들 시위들을 했던 모양입니다. 또한 그 외국 노동자들도 좀 사람들이 많아지면은 물론 이제 중국인들이겠죠. 또 조선족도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만은 이 사람들이 세력을 합쳐가지고 또 대항하는 노조를 만들고, 이 건설업이 자관 뭐 제조업체 건설 아니 노조도 지금 문제긴 합니다만 이 건설 노조 이거 좀 분명히 문제 있는 그런 사회적 문제를 야기하고 있다. 뭐 이런 상황인데요. 어떻게 새로운 정부가 풀어갈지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Throughput 뉴스 4월 첫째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